오늘부터 사순절 마지막 주간, 고난주간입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를 모여서 했었지만 이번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모일 수 없고 영상으로 매일 아침 여섯 시에 함께 기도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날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백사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은혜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땐 그 해도 빛 잃고 그 발린 가리워서 깜깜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엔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 신약성경 삼십사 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집에서 한 절씩 교독을 하시고 저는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평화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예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가셨는데 이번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보시니 성전이 엉망이었습니다. 당시에 성전 외의 벽 안쪽에 이방인의 뜰에서는 동전을 바꾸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 성전 세를 내고 헌금을 하는데 사람들이 통용하던 그런 동전을 가져오면 안 된다, 부정하다 해서 성전에서 따로 준비한 동전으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백 원을 가져오면 오십 원하고 바꿔주기도 하고 이십 원하고 바꿔주기도 하고 여러 배의 차익을 남겨서 바꿔주었습니다. 양이나 염소 같은 제물을 가져와도 그 제물이 부정하다 해서 원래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성전에서 준비한 양이나 염소가 깨끗하다고 하니 그것을 사서 제물로 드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백 원짜리를 이백 원에 팔고 백 원짜리를 삼백 원에 팔기도 하고 폭리를 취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상황을 너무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치우면서 둘러 엎으시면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온 지 하루 만에 평화는 깨졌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들의 환호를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과 타협하여 거짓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런 평화를 단호하게 깨뜨리시고 하나님의 성전을 청소하십니다. 그리고 맹인과 저는 자들을 고쳐주시고 어린아이들 찬양을 들으시고 어린아이들의 찬양이 당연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은 지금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처럼 우리의 신앙인들도 때로는 물질을 쫓아 살아갈 때가 있고 다른 것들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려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물질에 복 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하고 평화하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로 물질에 어려움 주시고 시험 주시면 하나님 왜 이러세요? 평화가 깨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것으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것은 그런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런 평화는 단호히 깨뜨리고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치료하셨던 주님께서 그런 평화를 단호히 거부하시고 이 땅에 고통당하는 이들을 위하여 그들을 위해 돌보시고 아껴주시는 것입니다. 또 어린아이들처럼 아무 생각 없이 계산 없이 하나님을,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의 찬양을 통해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우시지요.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물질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과 평화하려는 마음을 버려야 됩니다. 물질 말고 다른 것, 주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이런 때일수록 맹인들과 저는 자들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어린아이들처럼 아무 생각 없이 순진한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주노라 하셨던 그 주님의 평화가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 날 우리는 평화를 생각해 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평화는 무엇일까? 성전에서 주님이 보여주시려고 했던 것은 무엇일까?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원하시던 그 평화가 오늘 이루어지고 오늘 누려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성전을 청소하시던 주님의 모습을 생각합니다. 우리의 성전은, 우리의 예배의 자리는 혹시 물질을 간구하는 마음, 세상과 똑같이 이익을 취하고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주님을 찾는, 주님이 강도의 소굴이라 했던 그런 성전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 그런 삶의 자리, 예배의 자리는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것으로 얻어지는 평화가 아닌, 맹인과 전, 저는 자들이 간절히 주님을 찾음으로 그들이 얻었던 평화, 어린아이들이 아무 계산 없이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얻었던 평화, 우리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 이 어려운 때에 주님 우리에게 오셔서 평화를 선포하시고 우리가 그 평화의 전달자들이 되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